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구백팔십 회차 제삼 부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당첨번호는 구백칠십구 회차에 칠 번, 십일 번, 십육 번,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삼십삼 번, 보너스 번호 이십사 번이 이렇게 출연했고요. 단번대에서 칠 번, 십 번대에서 십일 번, 십육 번, 이십 번대에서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삼십 번대에서 삼십삼 번이 이렇게 출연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월수는, 이월수는 칠 번, 칠 번이 되었고요. 지난 주차에 제가 삼십 번대 그리고 사십 번대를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가져갔었고요. 어, 아쉽게도 이십, 아, 삼십 번대에서 삼십삼 번이 나와주는 바람에 아쉽게도 여기서는, 어, 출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번대는 전멸이 되었고요. 사십 번대에서 전멸. 그러면 단번대에서는 지금 현재 칠 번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현재 육 주간, 육 주간 출연 중입니다. 십 번대에서는 또 십일 번, 십육 번이 또 출연해서 육 주간, 같이 육 주간 나란히 이렇게 출연 중이고요. 이십 번대에서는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출연으로 일 주간 출연, 삼십 번대에서 삼십삼 번이 출연해서 이 주간 출연, 사십 번대 전멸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구백팔십 회차에 한번 보시면 구백팔십 회차에는 전체적으로, 어, 단번대를 좀 강하게 이번에는 전멸 예상 구간과 사십 번대 예상 구간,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두 군데를 한번 잡아볼 수가 있겠고요. 어, 한번 보시고 저는 여기 단번대와 사십 번대 전멸 예상 구간을 이렇게, 어, 물론 십 번대는, 십 번대도 육 주간 지금 출연 중인데 그래도 단번대가 좀 더 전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보고 있습니다. 동행 복권이 시작되고 팔백삼십육 회에서부터 전멸, 전멸이 되었던 횟수고, 어, 단번대가 삼십 회, 십 번대가 이십삼 회, 이십 번대가 이십구 회, 삼십 번대가 삼십 회, 사십 번대가 십육 점 오 회 이렇게 그래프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막대 그래프로 보시면 사십 번대가 십육 점, 십육 점 오 퍼센트, 삼십 번대가 십육 점 다섯 번이죠. 어, 삼십 번대가 서른 번, 이십 번대가 스물아홉 번, 십 번대가 이십세 번, 스물세 번, 다음 번대가 삼십 번, 서른 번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다음 번대와 삼십 번대 서른 번씩 이렇게 나란히 전멸이 많이 된 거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가로 패턴, 세로 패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패턴이 여기 보시면 육 라인, 육 라인 전멸, 칠 라인 전멸 이렇게 되었고요. 지난주차에 여기서는 오 라인과 제가 칠 라인을 전멸 예상 구간으로 가져갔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번에 육 라인과 칠 라인이 이렇게 전멸이 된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지금 현재 일 라인에서는 육 주간, 육 주간 출연, 여기서 육 주간 출연 중이고, 이 라인에서 일 주간 출연, 삼 라인에서 이 주간 출연, 사 라인 일 주, 오 라인 이 주, 육 라인 전멸, 칠 라인 전멸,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백팔십 회차의 일 라인, 그리고 칠 라인, 여기 일 라인과 칠 라인을 전멸 예상 구간으로 가져가 보겠고요. 지금 현재 전멸 횟수 구간에서는 역시나 오 라인에서 오십육 회로 제일 많이 나와주고 있고, 칠 라인, 그 다음에 이어서 오십사 회, 이렇게 이어서 오 라인 다음에 칠 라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라인이, 이 라인이 사십구 회로 세 번째로 이렇게 많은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로 패턴 한번 보시면 세로 패턴에서는 이번에 첫 번째와 세 번째 라인이 전멸이 되었고요. 첫 번째, 세 번째 라인 전멸. 그래서 이 라인에서는 일 주간 출연, 그리고 사 라인에서 이 주간, 이 주간 출연, 오 라인에서 일 주간 출연, 육 라인에서 이 주간 출연, 칠 라인에서 사 주간 출연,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무래도 칠 라인이 지금 현재 사 주간 출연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칠 라인에서 좀 더 강력하지 않을까 싶고요. 전멸 예상 구간, 그리고 사 라인에서 이 주간 출연 중인 사 라인 전멸 예상 구간 두 군데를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한번 쭉 보시고요. 어, 몇 주 동안 전멸이 되고 또 많이 전멸이 되었던지 이렇게 한번 쭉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요.
그러면 전멸 횟수 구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오 라인에서 육십오 회로 제일 많이 전멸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칠 라인, 칠 라인이 두 번째, 육 라인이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전멸이 많이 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로 패턴, 가로 패턴, 그리고 번호대 전멸까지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한번 해봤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참고만 한번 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봤습니다. 앞부분에서 전구 복방 자료, 총 흐름 분석, 어, 모두 다 시청해 주시면은, 어, 여기서 전멸 구간을 좀 더 쉽게 가져갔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보고 있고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